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프로키온 예, 리더직을 예, 맡고 있는 신택스라고 합니다. 네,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네요. 이천이십사 년 작년에는 여러분들 어떤 해였는지는 에, 딱히 물어보진 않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모터스포츠에서는 상당히 또 이례적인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예, 루이스 해밀턴이 예, 메르세데스와의 긴 동행을 끝으로 예, 이제 올해부터 페라리 소속으로 이제 에프원 활동을 이제 제가 이제 진행할 예정이고, 뭐 이제 실리 시즌 이천이십삼 년이었나요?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실리 시즌에 버금가는 상당히 또 난리난 이적 시장이 생겼고, 또 뭐 이런 일 저런 일도 있었습니다. 뭐 메르스타 이제 베르스타펜 이제 네 번째 챔피언을 땄습니다만, 그러니까 그 드라이브 챔피언을 하지만 constructor 챔피언까지는 함께하지 못하면서, 그러니까 맥라렌이 우승하면서 constructor를까지는 가져오지 못하는 일이 있었고요. 예, 그리고 국내에서는 네, 서한 지피가 오랜만에 챔피언을 땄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상당히 또 오랜 이례적인 일이죠. 왜냐하면 이제 뭐 한국 컴페티션이나 아니면 이제 오네레이싱 여기서 이제 top 거의 웬만하면 이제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 두 팀이 이제 또 main contender였기 때문에 이 main contender 두 팀이 없는 시즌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서한이 결국에는 챔피언을 땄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그나마 좀 염원을 풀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예. 이천이십오 년이 오면서 상당히 또 저희 프로키온 입장에서 상당히 또 좀 힘을 줘야 되는 시즌이 되고 있습니다. 예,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국방 의무를 그나마 어느 정도 소화를 하고 있으면서 이제 오, 네, 올해 오월 십 일부로 예, 이 의무를 다하기 때문에 예, 본격적으로 활동이 가능한 시즌이 되고 있어요. 아마 네, 올해 아마, 이, 아마 모터스포츠 개막이 되고 한 이 주, 삼 주 후에 아마 제가 개막을, 제가 또 소집 해제를 하기 때문에 아마 이 전, 삼 전부터는, 그러니까 슈퍼레이스 기준으로만 이 전부터는 아마 제가 좀 이제 빡세게 활용, 활동이 가능할 건데, 아마 뭐 개막전, 개막 이후로도 뭐 또 빡세게 활동할 확률이 매우 높으니까요. 네, 그렇습니다. 어, 뭐 솔직히 말하자면 뭐 올해부터 시작을 할 프로젝트들이 일부 좀 있습니다. 뭐 그란투리스모는 이제 작년, 작년과 더불어서 예, 진행할 예정이고요. 어, e스포츠 쪽도 조금씩 이제 진행할 예정, 예정이 있습니다. 웬만하면 이제 격투 게임 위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만, 뭐 리그 오브 레전드라든지 다른 게임들도 사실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는 뭐 배틀그라운드나 에이펙스 레전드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해두고 있고요. 어, 현재 지금 어, 생각을 많이 해둔 거는 아무래도 격투 게임 위주들. 그중에서 이제 좀 투디 스크롤류, 뭐 그러니까 스트리트 파이터나 뭐 이제 길티 기어, 뭐 그랑프리 판타지 같은 이런 종목으로 뭐 진행을 할까 생각 중이고, 뭐 플랫폼 파이터들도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대난투류, 그러니까 뭐 대난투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메이트나 아니면 이제 라이벌스 오브 더 이더 투를 제가 또 계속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뭐 대회도 아마 시간이 된다 뭐, 뭐 진행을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에, 뭐 아마 돈이 돼야 될지 뭐 돈이 돼야 될 거야 아마도. 아마 제가 올해로 올해를 기점으로 이제 저녁을 이제 소집 해제를 하기 때문에 아마 이게 어떻게 될지를 아마 좀 지켜는 봐야 될 것 같고요. 네, 이천이십사 년에 상당히 또 좀 힘든 시즌이고 아마 대한민국 사람들에게도 상당히 또 힘든 한 해가 되었는데, 아무래도 최근 이제 한 달 동안 조금 이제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. 아니 이 주, 삼 주 동안 상당히 또 많은 일들이 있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, 좀 힘든 한 해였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, 네. 이천이십사 년에, 이천이십오 년에는 네, 이 일 전부 다 털어낼 수 있도록 뱀의 해기 때문에 또 허물을 벗어낸다고 하잖아요. 탈피를 한다 하잖아요. 그 탈피를 할 수 있도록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, 저희 프로켜년도 이천이십오 시즌 네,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다시 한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정규 영상이 언제 될지 모르겠습니다만, 네, 잘 부탁드립니다. 예, 뭐 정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프로키온 리더 신택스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하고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영상 올라갈 때 바로 알아볼 수 있으니까요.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해요. 바이바이.